가호 천전 성북동 김형석 의원입니다. 정부는 지방소멸 위기에 대응하고 균형 발전을 위해 기회발전, 교육발전, 도심융화문화 사 대 특구를 조성하고 세제 감면, 규제 특례, 재정 지원 등의 혜택을 제공하고 있는 역량 있는 지역 인재를 양성 추진하고자 제일 차 지방시대 종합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우리 진주시는 문화특구와 우주항공 분야 교육발전특구가 선정되었습니다. 오늘 본의원은 우주항공도시 진주로의 도약을 위해 교육발전 특구 선정과 연계하여 초등학교부터 대학 교육에 이르기까지 드론 축구와 드론 레이싱 특화 교육 추진을 제안합니다. 드론 산업의 세계 시장은 이십사 년 기준 약 삼백오십억 불 규모로 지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농업, 해양, 물류, 산업, 관광, 방산 등 실생활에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으며 이 중 드론 축구와 드론 레이싱 등 레저 분야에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올해 초 열린 세계 최대 가전 아이티 전시회인 씨이에스에서 드론 축구 대회가 열렸습니다. 드론 축구는 지름 사십 센티미터, 무게 일 점 일 킬로그램, 드론볼이 육십 센티미터 둥근 골대를 통과하면 득점이 됩니다. 참가 선수 오 인이 드론 다섯 대를 각각 조작하여 승부를 가리는 경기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한드론축구협회는 서울, 대전, 제주, 경북 등 광역지자체뿐만 아니라 남원시, 전주시, 고흥군, 광주 북구 등 기초지자체와 협력하여 열아홉 개의 드론축구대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오월 초에는 인천 대한민국 드론 박람회에서 드론 축구는 세미 프로리그 출범식과 국제교류전 초중고 선수단 육성협약 체결식도 진행하여 아산시 청소년 드론 축구단은 국제 드론 축구전에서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드론 레이싱은 에프피브이 드론 레이싱으로 기체 컨트롤과 자유비행 특징이며 고글을 통해 레이싱 드론의 속도감을 체험 가능하며 관객들로 화면으로 간접 체험할 수 있어 드론 레이싱 대회에서도 타 지자체에서도 시행 중입니다.
우리 지역의 초중고등학교 학생들이 드론 축구나 레이싱을 배우고 이를 전국이나 시장배 대회를 통해 경쟁한다면 실질적인 우주항공도시 진주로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정부의 지방시대 정책에 발맞추어 우주항공도시 진주로의 도약을 위해서는 초중고 드론 관련 특성화 교육을 적극 추진해 나가야 할 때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